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울려 퍼지는 뇌성과 함께 찬양하네. 천둥 번개 소리에 잠을 깨어 베란다 창문을 열고 보니 경비실 앞에 장대비가 주룩주룩 쏟아지고 하늘에 번개가 치며 뇌성이 울려 퍼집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기 전 아침 새벽 산책 삼아 집을 나서 하늘을 보니 잿빛 하늘을 밝히는 번개가 빛을 발하며 뻗칩니다. 산책을 위해 아파트 앞 공원 건너가는 사거리에 횡단보도에 빗물이 가득 넘쳐 흐릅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아침이 밝아옵니다. 하늘엔 잿빛 먹구름이 흘러갑니다. 비가 오지 않은 아침 산책 삼아 아파트 건너편 둔지미공원에 와서 산책을 조금 하고 있는데 하늘에 번개가 번쩍번쩍합니다. 하늘엔 잿빛 먹구름이 흐르고 천둥번개가 칩니다. 대전 갑천에는 폭우로 홍수가 나 황토빛 흙탕물이 흐릅니다. 밤새 내린 폭우로 갑천에 홍수가 났습니다. 황토빛 흙탕물이 도도하게 거세게 흘러갑니다. 자전거도로와 산책로는 모두 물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강가에 쌓였던 뭔가 쓰레기들이 흙탕물에 함께 떠내려갑니다.
대전에 시간당 백 밀리미터의 폭우가 내려 일부 아파트 저지대 주차장은 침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아파트에는 별다른 피해가 없습니다. 다른 곳에도 모두 다 큰 피해가 없이 평안하길 바랍니다. 공원 산책과 갑천 둘러보고 아파트에 돌아옵니다. 일 층 베란다에는 포도넝쿨이 잘 자랐습니다. 우리 집 베란다엔 하얀 나팔꽃이 비에도 꿋꿋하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조심해요. 많이 꺼졌어. 시내도 꺼진 데가 많더라고.
폭우와 천둥 번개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생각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며 감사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만이 사랑만사입니다.